2016년 7월 18일 좌측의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델링에 들어와 주시면 되겠고요. 자, 먼저 요 도면을 파악해 본 결과 저 같은 경우는 우선은 평면도에서 요 놈을 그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요렇게 생긴 놈. 자, 요 놈은 여기서 보시면은 요렇게 판때기 하나와 원 기둥 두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맞습니까, 여러분? 요렇게. 맞나요? 그래서 제 목표는 일단은 많은 걸 하지 않고 한 단계 한 단계 진행을 하겠습니다. 평면도에서 요렇게 빨간색으로 칠한 부위를 그리신 다음에 오른쪽 등각뷰에서 보이시는 요 부분을 만들겠다. 자, 평면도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End 버튼 눌러서요. 스케치 버튼 그리고 XY. 자, XY 평면이죠. XY. 오케이. 자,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겠습니다. 자, 사각형을 그리겠는데요. R이죠, 단축키는. 자, 사각형 단축키 R 중에서 세 번째 From Center를 선택하신 다음에 센터 포인트를 찍으시고 수평과 수직으로 선을 그리십니다. 수평 클릭, 수직 클릭. 자, 단축키 D. 자, 가로의 길이는 90mm가 되겠고요. 가로는 90mm. 세로는 파이가 32파이니까 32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90과 32를 그렸고요. 양쪽 끝 중간에서 32파이짜리에 맞는 원을 하나씩 그리시면 되겠죠. Midpoint를 찍어주시고 tangential하게 그려주시면은 32파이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굳이 뭐 trim을 하기 싫으면 trim을 안 해도 돼요. 뭐 trim을 해서 더 시간을 소요할 바에는 trim을 안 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Finish Sketch 하시고요. End 버튼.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제가 돌출을 하겠습니다. Extrude. 자, 영역을 잡기 위해서 Region Boundary로 잡으시고요. 영역은 요 영역. 자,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클릭을 하시고요. 두께는 하단 방향으로 여기 보시면은 10mm라 되어 있거든요. 10mm. 10mm가 떨어져서 여기서 이 사이가 10mm. 왜냐면 60에서 40과 10을 빼니까 10이 남겠죠. 그래서 10mm의 두께를 줘야겠습니다. 하단의 방향으로 10mm. 요렇게. Apply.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영역을 이제 원통의 영역을 두 개를 잡고 오른쪽도 두 개를 잡습니다. 자, 방향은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방향 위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하단으로 내려주시고 두께 값이 몇으로 가면 되냐면은 50으로 가면 되는데 시작 포인트를 마이너스 10으로 하면은 총 60이 되겠죠? 맞습니까? 네, 시작을 마이너스 10이니까 위로 띄워서 10을 시작하고 그리고 내가 그린 스케치로부터 50이 튀어나가니까 합이 60이 되겠다. 자, unite를 하겠습니다. Unite를 한 상태에서 OK를 해주시면은 여기까지 뭐 무방하게 만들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됐나요? 자, 메뉴, Insert, Design Feature의 Sphere. 자, sphere의 center point, center point and diameter를 선택한 상태에서 center point는 원의 중심을 찍으면 되는 거 맞습니까? 그리고 여기서는 diameter가 10이 아니라 20이 되겠죠? 20mm, Unite, OK. Sphere를 사용하면 좀 더 편하게, 그죠? 뭐 revolve 사용해도 되긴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 revolve는 스케치를 해야 되니까 sphere로 빠르게 만들어도 되겠더라. 맞습니까? 다음 pattern feature. Pattern feature의 linear, layout linear. Select feature는 9, sphere를 선택해 주시고요. Direction 1번에는 X축을 잡으면 되겠죠? X축. 거리값은 90mm인가요? Count and pitch를 두 개로 두고 90mm로 잡습니다. 맞습니까? 자, 방향을 밑에 방향으로도 가야 돼요. 그럼 Direction 2에 체크를 하시고요. 벡터는 Z 방향이 되겠습니다. Reverse direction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Count and pitch 두 개 60mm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그 상태에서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구가 옆쪽과 아래쪽 방향으로 패턴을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Boolean unite를 이용해서 이 객체를 선택해 보니까 한 번에 다 잡혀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unite가 되어 있다는 소리죠. 따라서 별도로 union을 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일단은 내가 눈에 처음에 목표로 했던 그 부분은 다 만든 것 같아요. 해서 Ctrl W, 스케치는 마이너스를 이용해서 지워주겠습니다. 맞습니까? 자, 다음 예, 상부의 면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남은 건 뭐냐면은 요 앞에 있는 T자 모양과, 그쵸? 그 하단에 있는 약간 깎여 있는 듯한 모습에 지금 도면에서 확인해 보면은 이 T자 모습과 그 아래쪽에 이렇게 45도로 깎인 요 부위, 이게 옆으로 쭉 연결해 보면은 여기랑 만나고 있죠? 자, 옆에서 보니까 이런 형상을 띠고 있네요.
이렇게 생긴 것 같습니다. 맞나요?
네.
그래서 저는 정면도를 우선 그리겠습니다. 스케치. 정면도를 XZ죠? XZ면을 선택하고 OK. Profile Z. 자, 여기 끝점에서부터 그려나가기 시작하겠습니다. 수직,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살짝 건드려서 수평, 수직, 마무리는 원점으로 다시. 자, 치수기 먼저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가 20mm가 되겠습니다. 20mm. 그리고 여기 하단의 점에서 요 선까지의 높이도 20mm 되겠고요. 아, 근데 정확히 맞췄구나. 여기 점에 맞췄으니까, 그쵸? 밑에는 굳이 줄 필요가 없죠. 다음 이렇게 아래쪽으로 튀어나온 요 부위는 10mm가 되겠습니다. 10mm. 왜 10mm냐? 여기 보시면은 20mm고 여기가 20mm인데 여기 보면 여기서까지 30mm래요. 여기서까지 30mm니까 여기 10mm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맞췄고요. Make Symmetric. 왼쪽 선과 오른쪽 선과 센터 Z축을 선택하시면은 이 선과 이 선은 Z축을 기점으로 대칭의 구속이 들어가겠죠? 그렇다면은 요 선은 32mm만 입력을 하면 되겠네요. 32mm. 맞습니까?
네.
자, 그 아래쪽에 이제 대각선으로 깎인 모습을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끝점에서 대각선이 조금 많이 꺾였네요. 한 요 정도가 꺾인 것 같은데, 그렇죠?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적당히 가서 또 한번 대각선. 종료, 종료. Make Symmetric을 이용해서 왼쪽 선과 오른쪽 선을 Z축을 기점으로 대칭의 조건을 주면 되겠죠? 맞습니까? 자, 각도는 45도, 135도, 요 선과 여기 수직선에 대해서 135도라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 각도, 요 각도 똑같아요, 여러분. 네, 같은 각도입니다. 특별하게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같은 각도를 보는 거예요. 물론 이제 따로 주는 게 정상적으로 맞겠지만, 각도가 한쪽밖에 없기 때문에 이 각도를 따라갑니다. 자, 135도 됐나요? 됐죠? 수평을 기점으로 45도가 되겠죠? 높이는 20mm. 요놈의 높이는 20mm가 되겠고요. 이렇게. 여기 바닥이랑 맞아야겠죠? 요렇게 만나 떨어져야겠죠? 20mm. 자, 여기까지 해서 스케치 종료합니다. End. 마우스 오른쪽 버튼, Static Wireframe. 자, 안에 보겠죠?
자, 돌출 X죠. Region boundary T자의 영역을 선택하십니다. 그러면 뭔가 튀어나오고 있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Shade with Edge Symmetrical Value 몇 밀인가요? 80이니까 40이 되겠죠? 한쪽으로. 자, 40mm. 뭐 합이 80이 되나요? 이런 식으로 Symmetric Value Unite Apply. 다음 다시 한번 Region Boundary를 이용해서 하단에 요 영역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두께는 똑같이 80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Unite를 하지 말라는 거죠. Unite를 하지 말아야만 별도로 taper가 가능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Unite를 합쳐져 버리면은 이렇게 합쳐지면 여기 경계가 없어져 버려요. 여기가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하단의 제일 마지막 영역은 똑같은 symmetric value로 40mm 하기는 하는데 Unite를 안 한 none 상태에서 해주셔야만 요 놈이 별도로 따로 놓을 수가 있어요. 맞습니까?
예.
이 상태에서 우리가 배웠던 draft. 자, draft 버튼 눌러주시고요. 벡터는 어느 방향? 요 놈이 요렇게 내려오면서 각도가 들어가겠죠? 따라서 Z 방향 맞습니까? 그래서 Z 방향을 선택하십니다. 자, 그 상태에서 여기 stationary path는 고정될 면인데요. 요 놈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스타트가 되는 요 모서리부터 90도 면을 잡으라 그랬죠? 근데 90도 면이 지금 애 때문에 잡기 힘들어요. 맞죠? 해서 저는요, cancel 누르고 여기 있는 요 놈을 마우스 우클릭 hide 시키는 거죠. Hide 시킨 상태에서 draft를 하는데 Z 방향 stationary path는 상부 요면을 선택하면 되겠습니까?
네.
그 상태에서 draft path는 앞쪽 면을 선택하시고요. 각도는 몇 도인가요?
예.
45도가 되겠죠. 근데 보니까 각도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방향이야. 그쵸? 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reverse direction 버튼을 눌러서 반대로 45도가 들어가게끔 해줘야 됩니다. 자, 이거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네.
네, 이런 식으로 apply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한 번 더 Z 방향으로 선택을 하시고, 자, stationary path는 상부면, 그리고 draft path는 뒷면, 45도인데 reverse direction 반대로 들어가게 해줘야겠죠. 자, 우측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겠죠.
네.
오케이. 컨트롤 W, solid body는 플러스, 스케치는 마이너스, close. 자, 그러면은 이렇게 solid body만 나오면서 깔끔하게 보이는데 가장 하단의 영역이 합쳐지지 않았죠. 해서 boolean에 unite를 클릭하시고 타겟은 요놈을 선택하시고 tool은 마지막 요놈을 선택하면 되겠더라. 맞습니까? 이게 합쳐졌나 안 합쳐졌나 확인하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 보면 No Select Filter를 Solid Body로 바꿔보시오. 그러면은 Solid Body밖에 안 잡힌다 그랬죠? 갖다 댔는데 하나의 덩어리가 아니라 밑에 회색이 남아있어요. 그렇다면 애랑 애가 따로따로 떨어져 있다는 소리죠? 자, 그래서 이거를 확인했으면은 다시 No Select Filter로 바꿔놓으신 상태에서 Unite를 얘랑 밑에 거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Solid Body로 갖다 대볼게요. 띵! 오! 전체가 하나의 빨간색으로 잡히나요? 네, 이렇게 하나의 빨간색으로 잡히면은 Solid Body가 하나의 덩어리로 되어 있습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시 No Selection Filter를 해 놓으시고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